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입찰 실전 채널 낙찰의 신 레인보우입니다. 최근 부동산 거래가 많이 위축되면서 매매 거래 및 전세 거래도 많이 다운되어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거래가 활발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매 가격 또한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격이 내려가는 이유를 살펴보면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대출 금리도 올라가고 있고 대출에 대한 부담도 커지면서 주택 가격이 더 폭락할 것이라고 우려하여 내려가고 있는 동안에도 쉽사리 사지 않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사람 또는 경매를 하는 사람이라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지금 포스팅할 물건이 바로 좋은 가격에 경매 낙찰된 아파트 물건인데요. 약 2억 정도 저렴하게 경매로 낙찰받은 물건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낙찰 물건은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대지권이 실평 기준 25.11평이고 전용 면적이 36.35평인 45평형 아파트로 감정가 8억 6천만 원에서 1회 유찰되어 유찰가 70%인 6억 200만 원의 2차 경매가 진행됐었습니다. 6억 430만 원의 단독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30% 저렴한 금액으로 낙찰이 된 것이죠. 그럼 이 물건에 대해서 전반적인 권리 분석과 시세 파악을 해보고 실제로 얼마나 저렴하게 낙찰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현암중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여 있으며 주위 일대는 아파트, 다세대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아파트 지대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 북측으로 4차선 포장도로가 통과하고 있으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 사정은 무난합니다. 또한 아파트 단지 부근 상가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어서 학생들을 위한 학원이나 기타 생활에 필요한 제반적인 시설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입주 연도는 2004년이며 총 세대수 79세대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조그마한 규모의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방 4개, 욕실 2개, 주방 겸 거실, 드레스룸, 현관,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는 45평형 아파트로 비교적 큰 아파트입니다. 이 경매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면 선순위 서 땡땡땡땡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어 후순위에 위치한 가압류 및 강제경매 기입등기 등 모든 후순위 권리들은 낙찰 후에 소멸이 돼서 안전합니다.
현황 조사서를 살펴보면 현재 전입하여 생활하고 있는 사람은 세입자가 아니고 소유자 겸 채무자가 살고 있으므로 낙찰 후 명도만 하면 됩니다. 이 아파트가 위치한 죽전동의 경우 주부들이나 학생들은 생활하는 데 그다지 어려움이 없는 좋은 위치입니다. 다만 직장을 다니는 분들의 경우 대중교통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곳 아파트에서 위쪽으로는 오리역, 아래쪽으로는 죽전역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거리는 약 400m 전후이므로 걸어서 7분에서 10분 사이면 도보로 전철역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집 앞에서 역까지 버스로 이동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 용인 지역은 GTX-A 노선이 확정된 곳입니다. 물론 오리역과 죽전역이 아닌 죽전역, 다다음역인 구성역으로 노선 확정이 되어 있지요. 구성역에는 GTX-A 노선과 플랫폼시티가 함께 들어옵니다. 3기 신도시인 플랫폼시티와 상업시설이 같이 들어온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신도시로 인한 인구 유입과 함께 GTX-A 노선으로 인하여 서울 쪽으로 출퇴근이 엄청나게 빨라지게 됩니다. 또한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고용 창출의 효과로 인한 인구 유입과 상업시설 확충으로 주변 시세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죽전동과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죽전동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의 매매 실거래가를 찾아보면 작년에 8억 5천만 원까지 거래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이 보합세 내지는 내림세이기 때문에 현재의 매매 시세도 중요한데요. 현재 시점의 매매 시세는 일반 평균가 기준으로 약 8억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낙찰된 금액이 6억 430만 원이기 때문에 약 2억 정도 저렴하게 아파트를 소유하게 된 셈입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8억으로 매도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낮춰서 매도를 진행할 수 있으며 일단 먼저 보유 후 2년 후에 매각을 생각해도 나쁘지 않다는 판단입니다. 어찌됐건 분명한 것은 이런 내림세에도 조금 더 저렴하게 내놓는다면 시세 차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매매보다도 경매의 경우는 출구 전략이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교적 좋은 금액으로 낙찰이 된 물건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8억 정도 되는 물건을 2억이나 싸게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요? 사실 경매가 아닌 일반 매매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최근에 경매 물건도 많이 쏟아지고 있으며 유찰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경매에 도전하신다면 좋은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최근 부동산 경기가 침체기에 있는 와중에도 지방에 위치해 있는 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에 30명이 넘는 인원이 입찰에 참여를 하여 낙찰이 된 물건이 있었는데요. 그 내용을 분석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제발.